사랑하는 성도님들, 내일은 주일입니다. 오늘 잘 쉬시고 또 할 일들 잘 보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내일 아름다운 주일 예배의 축복과 은혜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칼럼 진행합니다. 사명의 거울, 무엇으로 남을 것인가? 생명력이란 무엇일까를 생각합니다. 거울에 입김 뿜으면 허옇게 김서리는 호흡의 능력을 생명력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또한 우리 삶의 자취 중 무엇인가 의미 있는 영향력을 생명력이라 할 수 있습니다. 살기 위해 버둥거려야 하며 일찍 나가고 늦게 누우며 그렇게 애처롭게 살아도 반듯한 삶의 그림 하나 제대로 그리지 못하는 미육한 나를 생각한다면 의미니 자취니 영향이니 하는 고상한 단어는 저 멀리의 아물거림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삶이란 여유가 있어서 아름다운 것을 생각하는 것만이 아닙니다. 아름다운 것을 생각하니까 여유가 생기기도 하는 기묘한 것입니다. 삶이 어려워지면 마음이 피곤해지는 것은 틀림없습니다. 하지만 마음의 혼란을 극복하면 삶의 어려움을 해결할 힘이 생김도 틀림없습니다. 일을 잘 하려면 마음을 먼저 정돈해야 합니다. 능력을 바라고 싶다면 하나님의 은혜를 먼저 받아야 합니다. 큰 축복을 받고 싶다면 축복을 받아야 할 이유와 근거를 먼저 구축해 놓아야 합니다. 기도하면 기도할수록 삶은 생활이 먼저가 아니라 사명이 먼저라는 것을 확인케 됩니다. 생활이 사명을 허락하는 것이 아니라 사명이 생활을 이끌어 갑니다. 삶이 원활하고 유연해서 기품의 심정으로 사명에 접근하는 것이 아니라 사명이 힘을 주니 생활에 활기가 있고 삶이 힘차게 됩니다.
삶은 유지를 위해 존재하지 않고 실현을 위해 존재합니다. 비록 지금은 가파른 삶의 언덕을 오르기에 너무 힘겹고 허덕이지만 삶은 항상 고정돼 있지 않습니다. 삶이 힘겹고 고통스러우십니까? 가도 가도 언덕의 끝은 보이지 않고 준비한 것에 비해 삶이 너무 길다 생각되십니까? 무엇으로 남을 것인가 다시 생각하고 잃었거나 찾지 못한 사명의 거울을 닦아 쳐다봅시다. 거울에 비친 삶의 사명은 언제라도 다시 일어나 지금도 달려가야 한다고 말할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마음에 묻어두었던 내 가슴에 허락하신 하나님의 거룩한 사명을 오늘도 다시 꺼내어 들고 하나님의 은혜를 발휘하여 달려가시기 바랍니다. 힘내서 힘내서 우리는 가고 또 가는 것입니다. 축복합니다.